네, 안녕하십니까. 차트 해석한 남자 차해남, 예, 인사드리고요. 오늘은 사월 오일, 예, 여섯 시네요. 자, 대형주는 잘 안 했는데, 예, 기존에 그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어, 기존에 몇 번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 기존 이쪽 바닥에서 한번 해드렸고, 예, 그 다음에 저항이 오면, 예, 여기다. 그리고 지지라인 잡아드렸던 건데 다 뚫렸고, 자, 어쨌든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고위평선들이 전부 다 하방을 치고 있어요. 저평선들도 다 하방을 치고 있다가 이제 이십일선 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그 사백팔십일선 기점으로 다 뚫렸는데, 예, 이거는 일봉으로 보시면 안 돼요. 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일봉으로 보시는 것도 맞긴 맞는데, 예, 일봉으로 보시는 것보다 주봉이나 월봉으로, 예, 시간을 놓고 좀 보시는 게 맞긴 맞습니다. 지금 단기 쌍바닥이 나왔어요. 대쌍바닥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간이 언제냐? 시월부터 지금 사월달이에요. 뭐 보통 몇 개월이죠? 예. 지금 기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개월 동안 걸렸거든요. 예. 주봉상으로는 쌍바닥 바닥을 만들고 있는 상태예요. 음, 쌍바닥 바닥이라는 게 뭐냐면 강한 대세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자, 이거랑 비슷한 차트 배열이 되게 많습니다. 뭐가 있냐면 해운주줄, 어, 그리고 뭐 대형주들, 굉장히 특히 굵직굵직한 대형주들, 뭐 삼성전자, 뭐 이런 거부터 뭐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좀 대형주들. 근데 중요한 건 삼성전자는 우하향으로 떨어지지 않고 오른 상태에서 옆으로 기다가, 예, 바닥을 두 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 조정을 그렇게 많이 받지 않았어요. 어, 그래서 보통 대형주들 같은 경우 특히 반도체 관련해서, 예, 그 조정을 거의 받지 않았던 종목들 있죠. 이렇게만 보시면 많이 떨어진 것 같죠. 야, 이렇게 보시면 아직 많이 떨어진 것도 아닙니다. 예, 이제 더 떨어진다가 아니라, 어, 이제 여기서 단기 추세적으로 반등 상승의 신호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간단하게 보시면 되죠. 뭐 쓸데없는 보조지표 안 갖다 대도 그냥 쌍바닥 나왔다 하시면은 이제 좀 어느 정도까지, 어, 저 뭐야, 시드를 투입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을 잡아놓은 요 시점에서, 바닥을 잡아놓은 요 시점에서, 음, 여기죠. 예. 지금 단기 음, 대쌍바닥이 나왔고요. 예, 대, 단기가 아니죠. 장기 대쌍바닥이 나왔고 단기 쌍바닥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게. 그러면 얘네가 그 리스크 관리만 잘하면 되거든요. 여기서 빠지면 어디까지 갈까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서 빠지면 여기까지 빠집니다. 예, 육만 삼천 원대까지는 쭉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지라인 잡을 때는 좀 짧게 잡아 드릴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 세, 네 라인만 이렇게 잡으면 뚫리지가 않는다. 예, 여기서는 절대 뚫릴 수가 없다. 예, 그래서 끝에 여기 두 개는 지금 뚫려 있는 상태고 요 아래 두 선 있죠. 예, 요 두 선만 잡고 가신다면 크게 문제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렇게 두 선. 예. 가격 라인은 육만 팔천삼백 원에서 어, 육만 칠천육백 원 정도 되겠네요. 예. 지금 이 상태로만 끌고 가시면 뭐 이제 상승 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이거를 제가 만든 이십선 삼생 파생 매매법이라는 걸로 대봤어요. 아직 준비는 안 됐습니다. 근데 주봉상으로 보셔야죠. 주봉상 백이십일 선 터치를 했어요. 음. 그러면 내일이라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내일이라도 급등을 하는 건 아니죠. 삼성전자 자체의 급등이라는 건 거의 없으니까 많이 올라요. 오 퍼센트 칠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슬슬슬슬, 예, 요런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 예, 요런 식으로 올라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거라 보는데, 일봉상으로는 이 안쪽에 첫 번째 잡아놓은, 예, 칠만 삼천 원대 그리고 칠만 천 원대, 여기가 이제 저항대가 되겠죠. 여기 저항이 좀 세요. 예, 저항대가 되겠고, 여기를 뚫어준다면 무난히 파, 뭐 칠만 원대까지, 칠만 칠천 원, 칠만 팔천 원대까지는 무난히 갈 수 있다. 그 다음은, 예, 또 지켜봐야 되겠죠. case by case로 이제 좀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월봉상으로도 이게 좀 만들기가 힘든 건데 월봉 쌍바닥이 나왔어요. 요렇게 나오기가 좀 힘들어요. 음, 그리고 일봉상 거래량, 어, 지금 하나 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예, 바닥에서 터져주는 것들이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이 있으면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포인트가 있더라. 예, 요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터져주면, 예, 요렇게 비슷한 부분에서 여기서도, 어, 기본 거래량보다 좀 터져주는 거래량들이 나와주면, 예, 요렇게 여기죠. 예, 여기도 그렇죠. 예, 여기서 이렇게 터져주면 나오더라. 근데 여기서 지금 이날 터졌거든요. 예, 거의 다 왔고 바닥을 만들었으니까, 자, 기술적 반등 자리다. 기술적 반등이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예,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죽는다. 예, 솔직히 좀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삼성전자가 떨어진다 많이. 대신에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랑 이제 대형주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중소형주들이 멈춰 있어요. 그건 언제나 똑같아요. 지금 중소형주들이 많이 움직이는 편이고요. 활발하게. 예, 대형주들은 거의 멈춰있다 하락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지수가 어떻게 됐다? 예, 이제 골고루 섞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골고루 섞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삼성전자나 대형주들은, 예, 코로나 이후로 많이 올랐습니다. 뭐 중소형주들도 많이 오른 게 있지만 많이 오르지 못하고 빌빌거리던 것들도 어느 정도 키높이를 맞춰서 키높이를 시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렇게 지금 움직이는 관점에서, 어, 건설, 어, 뭐 제약바이오는 아직도 좀 빌빌거리고 있으니까, 예. 건설주, 건설 부자재주, 그 다음에 뭐 이제 오늘 제지, 그 다음에 이제 저 뭐야, 어, 철강, 뭐 요런 식 자동차 이런 것들 거의 다 움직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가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예, 삼성전자가 우선 대가리를 쳐들어야 되니까 지금 아직 제 대가리를 쳐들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죠. 예, 그래서 자, 근데 슬슬 시간이 왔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그렇게 급등을 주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슬슬슬슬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갭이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갭 뜬 부분, 이 부분은 뚫게 되면 좀 쉽게 뚫을 수가 있어요. 요 첫 번째 저항은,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솔직히 지우고, 예, 요쪽 저항부터만 이제 판단을 해보시면, 예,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제 이제 오르기 시작할 거다. 예, 삼성전자는 예, 요렇게 판단이 되고 지금은 시드를 과감하게 베팅할 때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뭐 좋게 보니까 예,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예, 저거 뭐야 어, 광고 시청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